<laughs> 어, 진짜 할 거야! <laughs> 아니 진짜 김희짱이랑 일단 택시 타고 가기로 협의해서 딱 이제 택시 이렇게 막 정류장 있잖아. 택시 막 이렇게 일일일 있는데 여기서 이제 택시 앞에 있길래 탔다? 그 다음에
형 왜 내 닉네임 안 불러줘? 사람 차별해.
못 부르는 걸 어떻게 불러요!
얘들아, 조용해봐. 에몽이가 할 말 있대.
맞아요. 할 말 있어요.
슉슉슉.
발표할 게 있습니다.
아, 돈에 끈다고 해.
아무튼 그래갖고 어 택시 탔다? 그래가지고 어 어 택
아, 돈에 껐다고 해. 돈에 껐다고 하라고.
말하지마.
돈에 멈춰놨어? 어 잠깐 돈에 꺼놨대. 안 되죠. <laughs> 아무튼 어 택시 기사분한테 우리 이거 상표 말해도 돼?
어?
아니 거기 말해도 돼?
응.
안 그러면 드립이 안 쳐져.
아, 그럼 해도 돼. 이제 말해도 돼.
아무튼 간에 어 택시 기사분한테 어 이케아 가도 아 이, 이케아 가주세요 했다? 어 저기 이케아 거시기 이케아 가달라 했단 말이야. 근데 어 택시 기사분이 머리가 되게 하얘지고 진짜 할아버지 분이셨어. 어 <laughs> 택시 기사 기사 기자 말고 아무튼 <laughs> 그 이케아 좀 가주시라고 했어. 근데 할아버지가 뭐? 이케아? 이케아가 어디야? 이러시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 아니 이케아요. 이케아 이랬다. 근데 뭐? 이케아? 아이 그래서 거기가 어딘데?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우리가 다담한 거야. 그래가지고 음 주소 이제 이렇게 주려고 했다는데 잘 모르시는 거야. 그래도. 그리고 내비를 찍으실 생각을 안 하셔. 그래가지고 저희 그냥 일단 다음 거 탈게요 일단 말이야. 어? 그러고 뒤에 있는 택시 바로 탔어. 어. <laughs> 그랬는데 탔는데 어 이케아 가주세요 했어. 근데 어 처음에 약간 잘 못 알아듣시다가 아 이케아 저기 그거 있는 거 아 이케아 이러길래 어 네 이케아 거기요 이랬단 말이야. 그 다음에 이제 택시기사분이 이제 내비 찍어서 딱 갔다? 가는데 아 거기 앞에 택시기사 용산에서 왔는데 나이가 지극히 많어. 아 팔십 몇인가 구십 몇 됐을걸? 어? 아유 형님이 어? 머리 봤잖아 여기 새하얘갖고 어? 아유 나이가 많으시다 보니까 내비게이션 이런 걸 안 써. 이러면서 어 막 진짜 <laughs> 보니까 지는 게 아무튼 진짜 그러면서 막 이제 운전하시고 가시는데 응? 막 아유 막 운전하는데 누가 어, 껴들기 하고 막 이러니까 저저저저 저 개새끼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욕하고 어 우리한테 막 어 막 말을 거시는데 막 어 넌 어 아 넌이래 어 운전하지 말라고 이러면서 막 이런 얘기를 하시다가 뭐 어찌저찌 거의 근처 다 왔어. 그래가지고 이케아 건물 보이고 해서 어 저기서 세워주세요 이러는데 응?
어? 딱 진짜 어 그때 뭐 택시기사분 전화가 온 거야. 그래서 받았는데 아이 박사! 어? 애칭인가 봐. 아무튼 아이 박사! 어? 뭐 하고 있어? 이러면서 막 밥은 먹었냐 뭐 제육볶음 얘기 이러고 하시는데 아, 이 박사 나 그 손님들 데리고 이케아 가고 있잖아. 아, 이케아 안 가. 예, 그 있잖아. 이러면서 막 이렇게 전화를 받으시는 거야. 이러고 진짜 어? 그래서 딱 그게 근데 응? 들리는 거야. 바꿔놓는데 뭐 거기가 어디야? 이러면서 하는데 아, 이 박사 그 있잖아. 가구 팔고 어? 아유 손님들 데리고 가고 있지. 아휴 여기 가구 많고 싸고 괜찮다더라고. 우리 어? 이 박사도 나중에 한번 가봐 이러면서 막 그러시는 거야. 아유 막 그 근데 들려오는 거는 아이 뭐 신혼 차린 줄 알았네. 뭘 가구를 사러 가셔 이러면서 어? 이러는 거야 진짜. 어? 근데 <laughs> 서로 이태야 이태야 이러니까 이케아인데 이태야 이러는 거야. 아, 그러다가 이제 다시 택시에서 아니 이케아 이케아 이러시는 거야. 아니 그래가지고 뒤에서 웃긴데 웃지도 못하고 이러면서 동해물가 이거 생각하고 있다가 어 딱 저기 신호 저기 그 근처에서 다행히 내려가지고 어 막 그러다가 음 아유 손님들 내려줘야 되고 이제 끊어야겠어 이 박사 이따 없어 이러면서 막 어 끊으시는데 어 진짜 내 니 계산하고 내렸는데 엄마 생각해도 너무 웃겼어. 이태아가 뭐고 이건 뭐지 이러면서 이건 꼭 방송에서 써야지 이러면서 그리고 음 돈을 다시 켰고 아 그리고 우리가 내리면서 응? 내가 커피가 있었어 그때. 그거 캔커피 안 뜯은 거 너무 재밌으셨어. 그래가지고 나가기 전 이제 나가기 전에 카드 계산하고 아 이거 별거 아니지만 드세요 하고 어 사실은 이거 얘기를 방송에서 하려고 그 가, 값어치까지는 아니지만 어 나름 뇌물을 드리고 이렇게 내렸는데 야 진짜 이제야 듣고 너무 웃긴 거야.
에몽아 나왔죠 하룽하룽.